오, 야, 이거 뭐야? 야, 씨, 야, 야, 발키 찍고 왔다고 발키리가 바로 나오면 어떡하니? 잠깐만요. 이게 발키리가 이렇게 금방 나오는 애가 아니었는데. 제 짝발인 것 같은데, 쟤는 짝발. 발키리는 천사형이기 때문에 천, 악마용으로 죽이면 되고요. 좋습니다. 악마용으로. 발키리, 이 짝발인 것 같아, 짝발. 짝발은 그냥 이렇게, 이렇게 왔다 갔다 몇 번 잡으면 돼요. 짝발은 그냥, 야, 뭐 장난감 같지? 저 왜 이렇게 약해졌냐? 잠깐만, 잠깐만. 어딨어요? 그 이상한 걸 밝히는 발키리. 제 짝발이라서 그래, 짝발이라서. 막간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보탐 한번 보여드릴게요. 진 발키리. 진 발키리 잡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우리 총각님하고 함께, 총각님이 저 몸빵하면서, 여기 뭐야? 총각님 몸빵하면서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통통참치님 반가워요.
통통참치님 다시 오셨는데 반갑습니다. 총각님 지금 거기 있어요? 여기 있다. 이거, 이거 짝발인데? 뭐야, 뭐 세 방에 죽어. 예, 오늘 아홉 시까지요. 짝발 두 마리 다 잡았고, 둘 다 그지, 생그지. 총관이 지금 거기 있는 거예요? 총관이 지금 서 있는데 있어요, 이게 진발이? 지금 거기 왜 계속 서 있지? 설마 지금 몸빵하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야치킨님 반가워요.
어, 어, 뭐야? 어디 있어요? 길드, 길드 엠블이 여기 있는데 왜 없지? 음, 여기 있구나.
통통참치님 반가워요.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진발은, 진발은 데미지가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좀 많이 들어가는 편이에요. 보스, 보스들 중에는 좀 많이 들어가. 잡는 데는 한 일 분, 일 분도 안 걸릴 것 같은데 한 삼십 초? 삼십 초 정도 잡을까 모르겠네. 잡혔나 본데? 다섯 시요? 오케이. 기가 막히게 갑니다. 꾸. 아, 얘 악마형. 얘 악마형이니까 후. 이거 다 먹고 잡아줘야지. 기다리시게. 어, 갑니다. 하나, 둘, 셋.
존잘치과의사님 반가워요.
안녕, 발키리, 안녕. 진발키리 갑니다. 저한테 참치가 있죠? 저한테 참치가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안 죽어요. 지진을 맞아도 안 죽고 버틸 수 있습니다. 상도가 없어도 죽질 않아요. 어, 이거 존자치과님 반갑습니다.
존잘치과의사님 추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오랜만이네요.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설연휴 잘 보내셨나요?
오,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되고요. 어, 또 넘기고 절대 붙으면 안 돼. 절대 붙으면 안 되고, 저기 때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아니면은 다시. 우리 총각님이 어, 뭐, 뭐라고 해야 되나? 코팅만 받고 장비만 안 빠개지면은 저렇게 버틸 수 있습니다. 지진 쏠 때 저한테 그거, 지진 쏠 때 그거, 그 뭐더라? 웅크리기. 그치. 이거 지진 쏠 때 웅크리기 저렇게 하면은 방어가 됩니다. 저는 참치 때문에 안 죽고. 이렇게 해서 잡으시면 삼십 초 넘었다. 아, 죄송합니다. 삼십 초 넘네요. 그지네요, 그지. <laughs> 갑시다. 고고고. 이프 갑시다. 이프. 이프 고고고. 총각님 이프 가요, 이프. 바로 갑니다. 이프리스는 진짜 오래 걸립니다. 아이고, 이프리스는 진짜 오래 걸려요. 이놈은, 아, 이놈은 데미지가 잘 안 들어가. 오, 야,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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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 잔챙이들이 또 죽으려고 형한테. 예, 도람이 몸빵이 어마어마합니다. 다 그런 건 아니고요. 저 우리 총각님이 워낙 몸이 좋아요. 운동하셨던 분과 지금 몸이 좋아. 그 순간, 순간 금강이 있어요. 그 아까 도라미 봤잖아요. 그 웅크리기 있잖아요. 웅크리기가 순간 삼 초, 삼 초인가 이 초까지 금강이거든요. 그러니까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그거 하고 있으면. 그러니까 지진 타이밍만 잘 맞춰가지고 그, 그거 쏘버리면은, 그 수라 같은 경우는 캐스팅이 있잖아요.
피치도람님 반가워요.
근데 얘는 캐스팅 없이 바로 쏴요. 바로 이렇게 웅크리니까 그 지진 한번 딱 터졌을 때 딱 노려버리면 그 스킬 쏘버리면은 안 맞는 거예요.
엘리샤크님 반가워요.
어차피 지진 길어봐야 이 초, 이 초인가 삼 초 되니까. 열두 시? 오케이.
피치도람님 추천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 저는 이제 그 참치, 참치 있으니까, 참치 때는 안 죽는 거고.
설연휴 잘 보내셨나요?
주변 정리 좀 하고 올게요. 잠깐 못 봐하고 올게요.
슬로풀님 반가워요.
아이고, 슬로클링 반갑습니다. 이렇게 할 때는 그냥 에데 날리면 됩니다. 저 이제 에데로 잡기로 했어요. 이노 이거 하면은 에데로, 에데로 그냥 던져버리려고. 얄미워서 에데로 던지려고. 이게 지금 회복 전환하면 못 때리거든요. 근데 에데는 들어가요. 육만 밖에 안 나와. 아. 조금이라도 데미지 좀 늘리게 하려, 늘리게 하려면은 이렇게 해야 돼. 네, 애, 애들, 에데도 스킬이 있어요. 에데가 스킬로 delay 안 맞춰주고 하면은 데미지가, 아, 그러니까 때리고 나서 잘 봐요. 아, 왜 그래? 잘 봐. 그냥 고정 캐스팅 없이 잡는 거예요. 지금 이게 봐요. 던지고 나서 고정 캐스팅 있잖아요. 이제 이걸로 잡아주고 고캐 일 초 잡아주고 이 자세에서 계속 때리잖아요. 스킬을 delay가 없으면 더 빨리 던져요. 스킬의 delay가 만약에 오십으로 해놨다. 그러면 일 초에 한 몇 방을 때리더라? 근데 지금 이거 저는 스킬 delay 하나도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좀 느린 거예요. 그리고 회복 전환할 때는 에데는 들어갑니다.
아야츠키님 반가워요.
에데 데미지는 들어가요. 다른 데미지는 안 들어가는데 마법하고 에데는 들어가더라고요. 이 에데가 마법으로 인-, 마법으로 그걸 받나봐요. 안 들어가더라고요. 네, 고캐, 고캐. 아, 고캐가 아니고요. 원더. 원더러로 바꿨어요. 원더러. 원더러가 영, 영 점 오 초 감소해야 되거든요. 그리고 제 신발이 지금 저거 하이레벨 손재주잖아요. 손재주가 또 영 점, 영 점 오 초 감소. 그러면 둘이 합치면은 일 초. 딱 일 초만 맞추면 되거든요. 고캐는 너무 비싸가지고 안 샀어요. 어우, 지금 호문 안 꺼내고 죽을 뻔했다. 호문도 웬만하면 데미지가 증가가 돼가지고 호문도 같이 몸빵을 좀 해줘야 돼요. 너무, 너무 생으로 저 혼자만 있으면 힘들어. 그러니까 제가 말했잖아요. 어케는 지금 제가 참치를 받고 있는 상태라서 버티는 거고, 어케하고 제 호문이하고 같이 몸빵을 해주면은 어깨 쏠 때 참치하고 호문이 있으면은 거의 안 죽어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안 죽어요. 응, 보조도람. 호문도 무조건 살려야 되고, 우리, 우리 총관님하고 보탐하면은 못 잡는 거 하나도 없어요. 엔간한 건 다 잡아요. 엔간한 거.
레밀릭스님 반가워요.
몸빵이 가능한 거는. 벨집 같은 경우는 저도 이제 혼자서 잡을 수 있고요. 예, 어우, 참치 대박이죠. 이놈 이렇게, 이렇게 힐 쓰잖아요. 이렇게 힐 쓰면은 상관없어. 뭐 계속 애들만 날려. 뭐 너 힐 써라. 나는 애들 날릴란다. 호문아 일로와, 호문아 일로와. 정신 차리고. 호문아 죽었으니까 바로 살리고. 한번 애들 쏴주고, 카페 쏴주고. 나이스. 와, 공링. 와우, 공링? 여러분들, 공링일까요? 아니면은 방링일까요? 아니면은 스프링, 스프링? 아유예. 아! <laughs> 스프링 나왔네요. 후후. 어디 가지? 킹콩 갑시다, 킹콩. 오랜만에 한번 킹콩 가죠. 여러분들한테 킹콩 한번 보여주죠. 킹콩. 킹콩 워프 있어요. 킹콩 워프 있으니까 와요.
털구님 반가워요.
아, 잠깐만요. 제네릭이 뭐가 힘들어요? 로가가 더 힘들지. 제네릭보도, 어? 제네릭보도 미케닉이 더 힘들지 않나요? 근데 제네릭도 막상 하면은 되게 좋아요. 워프 열어줄게. 잠깐만요. 워프 열어주겠습니다. 막간을 이용해서 보탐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아우, jump shot? Nice shot. 제네릭 하신 분들은 저거 보, 보스 잡을 때 보면은 저렇게 지진하는 어케, 어케 쓰는 놈들은 저거만 타이밍만 그거 뭐더라? 에데 던져주시면 돼요. 음.
에스에스에스 구구육구육구님 반가워요.
아, 스킬, 아니, 스킬 delay까지 맞추려면 너무 힘들어요. 맞추면 좋죠, 당연히. 스킬 delay 맞추면은요, 카케 쓰고 나서 스킬 delay가 없, 좀 빨라가지고, 그니까, 일 초에 만약에 한 방, 원래 한 방 쏜다고 하면 스킬 delay가 좀 높으면 높을수록 일 초에 한 뭐 일 점 오 배? 두 번 정도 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니까. 스킬 delay 있으면 좋죠. 비싸서 그러는 거지. 비싸니까 안 쓰는 거지. 솔직히 있으면 당연히 좋지. 여섯 시 콜. 아, 왜 총관님이 빨리 찾아. 어디니? 길이 어디니? 길이 어디니? 오케이, 콜.
아, 이놈 오랜만에 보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궁둥이 팡팡. 아우, 공기 빨간 놈. <laughs> 더러, 더럽게 생겼어. <laughs> 부끄러운 일이 있나, 이렇게 궁둥이가 빨개. 어디 왜 나한테, 왜 나한테 붙여? 나한테 붙이면 안 돼. 총알이 몸빵 잡으면은 콜? 됐어요? 거기 자리 잡았어? 오케이, 갑니다. 얘는 뭐 좋은 거 주는지는 모르겠는데, 중요한 거 이놈은 궁둥이는 빨개요. 빨가면 사과, 사과는 맛있어. 이런 느낌이죠. 그 뭐더라, 레신이 그 skill delay 맞추려면은 그 스킬로 가파까지 같이 끼고 있어야 되니까 솔직히 쉬운 게 아니에요. 장비로 그 좀 돈이 있으시면은, 여유가 있으시면 skill delay 그거 십오 퍼센트 잡고 누앱 끼고 리로드까지 끼고 만약에 올마색 끼면은 카케 때리는데 더 빨리 때리죠.
내선 일구구이 님 반가워요.
그리고 내가 만약에 누구한테 맞잖아요. 카케를 쏘는데 누구한테 맞잖아, 캐릭터한테. 그러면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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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제가 쏘는 거 이거 포즈 있죠, 포즈 이거. 이거 쏘는 포즈 저거 캔슬이 돼요. 캔슬이 되면서 더 빨리 때리는 건데 skill delay가 있으면은 높으면 높을수록 그, 그 delay가 짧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더 빨리 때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더 빨리 때리니까 skill delay도 잡아주면 좋은데 장비가 너무 많이 들어가서 일부러 안 잡고 있습니다. 여기에다가 뉴앱에다가 어, skill delay 뭐더라? 모듈 박으, 박으면은 이십오 퍼센트거든요. 뉴앱이 십 퍼센트에다가 그것만 해도 괜찮은데 그렇게만 해도 가격이 워낙 또 나가니까 하여튼 있으면 당연히 좋습니다. 올마만 있으면 대박이죠. 그리고 올마 있으면은 별의별 세팅이 다 나와요. 올마가 없으면 세팅이 안 나오고. 아, 또 이거. 어, 그러면은 그거 안 나올 텐데. 스탯, 스탯이 안 나올 텐데. 그 캐스팅 스탯, 아니, 그 무캐, 무캐 세팅 그거 안 나올 텐데. 스탯으로. 아, 병캐. 그렇죠. 병캐는 가능하죠. 근데 병캐 하려면은 봉인된 벨제 최소한 있어야 돼요. 봉벨제 두 개 정도, 봉벨제 두 개 있으면은 대박인데, 아마 하나라도 좀 있으셔야지 맞추기 쉬-, 쉬울 텐데. 오, 빨리 잡았다. 오, 청관이 최고.